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FOMC 금리 동결로 오랜만에 시원한 반등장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동안 FOMC 경계감 때문에 사실 매수 심리가 많이 좀 쪼그라들었는데요. 오늘 우리 K 증시도 한번 시원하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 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영상 시작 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함께 저랑 보실 종목은요, 퓨릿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동안 주가 흐름은요, 계단식으로 조금 내려가는 흐름으로 갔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크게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무려 25% 이상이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10월 들어오고 나서 11월 접어들면서부터 거래량도 나와주는 가운데 이미 퓨릿은요, 주가가 시간 외에서 매매에서 급등을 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바로 최대 주주가 누구냐면 한국알콜입니다. 이 한국알콜이 공시를 했는데 이 공시한 대규모 공급 계약 역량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어요. 이 공급 계약의 성격상 여러분 얼마 정도 규모냐면요, 2698억 원 정도의 규모, 바로 2차 전지 전에 유기용매용 고순도 에탄올 공급 계약인데 이 퓨릿이요, 한국알콜이 지분 69.9%를 얼마예요? 190억에 취득하면서 바로 한국알콜에 편입이 됐다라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신규 글로벌 고객사 확보까지도 하면서 현재 더 크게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 하나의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고점도 이렇게 적당하고요. 충분히 여러분 베팅할 만하죠. 지금 뭐 레이크 시총도 그렇지만 퓨릿 시총 거의 절반밖에 되지 않아요. 레이크 시총과 무려 4배 차이가 날 정도죠. 근데 재료로 보나 뭐 독점력으로 보나 퓨릿 괜찮습니다, 여러분. 지금 특히나 더 크게 갈 부분도 남아 있는데 여기에 만약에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더 치고 올라갈 수만 있다면 크게 두 가지겠죠. 하나는 뭐예요? 2차 전지 전해질 핵심으로서, 또 두 번째는 이 반도체 관련해서 공정 핵심으로서 크게 부각될 건데, 여러분 이제 하반기 남은 건 딱 두 달 남았습니다. 11월과 12월인데 여기에 크게 기대를 걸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퓨릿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주가 흐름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 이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할 거란 얘기죠.
그럼 과연 여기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믿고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 생길 수밖에 없는 매번 고민되는 자리인데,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여전히 나는 퓨릿이라는 종목을 홀딩하고 있어서라고 하신다면요, 전 추가적으로 퓨릿 향후 흐름 상세 분석 중에 있어요. 여전히 상승력 충분히 갖고 있고 현재 보유 중이시거나 홀딩 중이신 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정말 많거든요. 조금 흔들린다고 여러분 섣불리 버리지 마시고 이제 제대로 관망만 하셔도 이렇게 시간 후에 매매 급등했던 것처럼 내일까지 대비하시는데 확실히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퓨릿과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직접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젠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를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문자로 퓨릿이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요, 상세하게 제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공유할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계단식으로 쭉쭉 치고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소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소통의 결과 피드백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퓨릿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특별히 11월 달 가기 전에 특별 선물도 한 달 동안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이 선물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퓨릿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주가 급등한 게 바로 이미 시간 외에서 매매 급등을 했잖아요. 최대 주주 대규모 공급 계약에 촉각이 곤두섰다. 뭐냐? 지금 한국알콜이 지분 때문에 퓨릿의 최대 주주거든요. 이번에 최대 주주인 이 한국알콜이 정말 큰 계약을 체결을 했거든요. 그 계약 체결의 여파로 인해서, 그렇죠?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려 2698억 규모의 2차 전지 전액 유기용매용 고순도 에탄올이거든요. 이 공급 계약 소식 때문에. 그래서 지금 퓨릿의 주가도 굉장히 지금 상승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 또 신규 글로벌 고객사 확보를 하는 등의 공격적 투자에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결국 뭐예요? 주가의 흐름은요, 이렇게 뭔가가 나와줄 때, 이슈가 터져줄 때 주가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있고, 더구나 지금 퓨릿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죠. 핵심이 바로 2차 전지 전해질, 또 하나는 뭐예요? 반도체 관련해서도 공정물질. 그러니까 2차 전지로도 엮일 수가 있고 반도체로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 정말 기대할 수 있어요. 결국 이렇게 큰 테마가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 당연히 새롭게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은 여전히 건재하고요. 이제 어느 타이밍에 나올지 모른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이 11월과 12월은 당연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거죠. 그동안 반도체와 2차 전지가 좀 주춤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서 본격적으로 다시 시동 걸릴 겁니다. 지금부터가 오히려 시작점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좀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쯤 돼서 그럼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막연한 불안감이 사실 있어요. 오늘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차트상 보시면 계단식으로 좀 내려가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저점 찍고 난 이후부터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이제 올라가는 분위기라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뭐예요? 내일 금요일입니다. 상승, 상승으로 연속적으로 상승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여기서부터 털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바로 잡아서 줄 수 있는 뭐가 필요할까, 여러분? 대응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왜냐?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여러분 그냥 주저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각자 입장이 다르다 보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방법, 또 구체적인, 그렇죠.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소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이나 정보가 느리신 분들이나 약하신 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다 이 정보 좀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잖아요. 반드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냥 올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확실하게 올릴 수 있는 재료가 되어 줄 때, 한마디로 모멘텀이 나와 줄 때 올라가는데 보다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와요. 이 얘기는 뭐다? 수급도 그렇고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여러분 추세를 잡아주는데 그동안은 빠지는 분위기였다는 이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분위기로 추세를 전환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결코 놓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 정보 빠르게 좀 공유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퓨릿이란 종목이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퓨릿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빠른 대응과 빠른 피드백 가능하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퓨릿이란 종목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떨어졌다가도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패턴을 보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기회는 찾아왔습니다. 오늘 기회를 삼으시고 대응만 잘하신다면 위기의 장에서 기회의 장으로 바뀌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또 약속한 대로 이 11월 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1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top pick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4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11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AI, 또 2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4월 3일 날 초반에 정말로 36,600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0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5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300억이고 자본총계도 1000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 11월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AI 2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